제가 늘 시상할 때마다 다들 드렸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러나 심사위원들이 그랬습니다. 다들 노래를 잘하니까 누구고 주고 누구 주고 이거 일 점 차이, 이 점 차이라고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어, 혹시 오늘 상을 못 받더라도 또 다음에 한 번 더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장려상 상금 오십만 원과 그리고 트로피가 전달됩니다. 멀리 오신 김현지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꽃다발도 받으시고요. 트로피는 나중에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우수상입니다. 우수상은 상금 백만 원과 그리고 트로피가 전달이 됩니다. 우수상 안혜경 씨 축하드립니다. 우수상은 유점수 모란시장 상인회장님께서 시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늘 모란장 가요제를 위해서 많은 협조해 주신 유점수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역시 상금 백만 원과 꽃다발을 전해드리고 그리고 트로피는 어, 나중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촬영하시고요. 아, 제 최우수상과 그리고 대상만 남았습니다. 자, 오늘의 최우수상 참가번호 십오 번 한아름 축하드립니다. 최우수상은 오늘 심사위원장을 맡으신 김병걸 위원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꽃다발 받으시고 기념 촬영하시고 이천이십삼 년도 모란장 가요제 우승자에게는 우리 김병걸 선생님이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저희도. 자, 이제 대상만 남았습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수상을 못 하시더라도 정말 고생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모란장 가요제 대상 참가번호 몇 번인지는 모르겠네. 모란장 가요제 대상, 대상은 모란장 가요제를 주최하고 있는 우리 김종균 성남일보 회장님께서 해 주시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재밌게 하려고 좀 뜸들였는데 이게 안 되네. <laughs> 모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모란장 가요제 대상, 대상은 이자영 축하합니다. 자, 상금 오백만 원과 그리고 트로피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불러서 어, 여러분의 많은 박수 갈채를 받았던 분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정말로 수고하셨습니다.